나이가 들어 보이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습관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본질남 김병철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신요섭입니다. 요즘 들어 저도 피부가 좀 푸석푸석하고 나이가 좀 들었구나 하는 생각이 거울을 볼 때마다 좀 들고 있어요. 얼굴에 어떤 변화들이 우리가 좀 노화되고 나이 들어 보인다고 느껴지는 부위인지.
아직 신원장님이야 좀 젊으신 편이니까 노화에 대해서 아직 크게 걱정하실 나이는 아니기는 하지만, 사람의 얼굴은 해부학적으로 거의 비슷합니다. 생김새는 다 달라도 해부학적인 구조는 비슷하기 때문에 노화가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들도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패턴 자체는 거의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크게는 네 가지의 변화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가장 첫 번째, 피부랑 피하 지방층이 밑으로 서서히 늘어지면서 광대 밑은 쑥 꺼져 보이고 팔자주름이 깊어지거나 볼처짐이 나타나는 이런 윤곽과 볼륨의 변화가 노화에 있어서 제일 큰 첫 번째 변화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 광대뼈의 볼륨은 잘 줄지 않아서 광대뼈 사이의 거리는 항상 고정이 되어 있는데, 볼 정면에 있는 위턱뼈의 볼륨은 자꾸 줄어들면서 나이가 들면 한 10도 정도 뒤쪽으로 밀려나게 돼서 볼 정면이 점점 밋밋해지는 현상이 생기게 되고요. 그리고 이 볼 깊은 공간의 볼륨 자체가 얼굴이 처져 내려가지 못하게 지지해주는 구조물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안쪽에 깊은 공간의 지방의 볼륨이 자꾸 줄어들면서 광대뼈 밑으로 약간 볼이 퀭해지는 느낌이 생기게 됩니다. 현상들이 나타나게 된 원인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고 단순히 나타난 현상만 치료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면 얼굴이 점점 어색해지거나 임시방편적인 이런 방식 때문에 추후에 또 문제가 다양하게 나타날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 급격하고 과도한 다이어트를 하면 얼굴에 살이 먼저 빠지는 것들을 나이가 드신 분들일수록 많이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무리하게 급격하게 다이어트를 하면 볼 패임이 심해지면서 얼굴이 많이 처지는 느낌이 좀 빠르게 나타나는 경험들을 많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관리를 위해서 규칙적으로 꾸준히 조금 조금씩 우리 몸이 건강해질 수 있는 방식으로 체중 조절을 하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볼 정면의 입체감이 자꾸 밋밋해지면서 눈둘레 근육의 긴장도도 떨어지고 눈밑지방 돌출이나 얼굴 처지는 느낌이 생기는 이런 부분들은 우리 중안면 근육을 잘 사용하는 표정 습관, 우리 중안면 근육은 결국은 우리가 기분 좋게 미소 지을 때 쓰는 근육들이거든요. 김치하듯이 입만 웃는 그런 패턴의 미소 말고 눈이 살짝 생글생글하게 정말로 기분 좋은 패턴의 중안면 근육을 잘 쓰는 표정 습관을 만들어내는 게 사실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laughs> 지금 이렇게 하면 돼요.
<laughs> 혹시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주 잘하셨어요. 네. 지금 이제 얼굴 보시면은 볼 정면의 입체감 굉장히 좋아지고 위치아가 살짝 보이는 느낌.
네. 네.
이제 요 느낌이 중안면 근육을 충분히 쓰는 표정 패턴이거든요.
지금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저는.
네, 지금은 이제 좀 약간 어색해서 활짝 웃긴 하셨는데, 이제 이렇게 중안면 근육을 잘 쓰는 이런 습관을 조금씩 키워내시는 게 얼굴 전체적인 노화와 인상을 밝게 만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노화가 진행되면서 또 어떤 변화들이 좀 나타나게 되나요?
나이 드신 분들 보면은 눈밑이 불룩해져서 조금 애교살이 두꺼워진 것 같은 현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실제로는 눈 밑에 있는 지방이 노화의 변화로 인해서 밀려나온 경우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이런 눈 밑에 대한 변화로 인해서 우리가 나이 들어 보이고 인상이 더 어두워 보일 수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물론 이제 수술적인 방법이라든지 병원에서의 케어라든지 이런 시술로 조금 도움이 필요한 경우들도 있고요. 이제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집에서 이제 내가 홈케어로서 관리해 나가는 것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일단 우리 피부의 탄력을 계속 잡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방법이 가장 중요해요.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는 보습을 잘해주는 것. 피부에서 탄력이 떨어지는 거는 나이가 들수록 점점 탄력 물질이 줄어드는데, 보습을 잘해주고 탄력 물질이 조금 생성되고 그런 기능성 화장품들도 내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는다면 꾸준히 사용하는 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탄력 물질을 감소시키는 원인을 막아주는 건데, 대표적으로는 자외선이 있어요. 우리 피부에 자외선이 자꾸 노출이 되면 외인성 노화라고 해서 자외선에 의해서 콜라겐이 분해되는 게 더 가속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눈밑이라든지 햇볕이 많이 노출되는 얼굴 부위는 이제 선크림이라고 하죠. 자외선 차단제를 잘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아까 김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눈둘레 근육이라고 눈밑을 지탱해주는 근육이 있어요. 이 근육이 튼튼해지면 눈밑 지방이 밀려나오고 눈밑이 자꾸 어두워져 보이는 게 많이 개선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근육은 웃을 때 쓰는 근육인데, 근육은 안 쓸수록 약해지고 쓸수록 강해지기 때문에 이 근육을 잘 사용해 주셔야 되고, 중안면에 볼륨을 잡아주는 것도 근육이 중요하고 눈밑 지방이 밀려나오는 부분에 대해서도 근육의 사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눈밑 지방이 양이 너무 많이 밀려나와 있고 아니면 피부의 탄력이 이미 너무 많이 떨어지신 분들은 이제 시술적인 또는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제 저희 본원에서는 눈밑 지방이 밀려나와 있는 부분을 제거해서 눈밑 구조를 조금 부드럽고 깨끗한 형태로 복원하는 방식의 치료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이런 부분은 병원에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입 주위에 여러 가지 주름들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꽤 계신데요. 이렇게 특히 입 주위, 입술 옆으로 이렇게 길게 나오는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주름이라든지 입술 밑에 이렇게 꺼지는 주름들은 모든 이런 원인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입을 이렇게 평상시에 꾹 다물고 있는 이 습관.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은 예외 없이 부정의 감정을 느낄 때는 입을 다물고 항상 미간을 찌푸리는 인상을 쓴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입주에 힘이 꽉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무표정한 표정 습관, 무표정이 결국 내 입주위 여러 가지 주름과 볼 처짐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면서, 자세한 내용을 원하신다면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은 일반적인 저희가 피부과에 가서 들을 수 있는 내용들은 아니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제 피부과에서는 피부 표면에 대한 이런 치료들을 주로 하고 있는데, 우리 피부 표면에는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지 신 원장님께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은 저희가 1년에 평균적으로 한 1%씩 콜라겐 물질이 감소된다라고 알려져 있긴 해요. 근데 이제 나이가 더 들어가면은 그게 좀 더 가속화가 되고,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폐경이라는 시점 이후로부터 그런 게 더 가속화가 될 수 있어요. 콜라겐 물질이 피부 속에서 감소되면은 우리가 눈으로 봤을 때 다양한 변화들이 나타나는데, 일단은 피부가 많이 얇아지고요. 그리고 만졌을 때 약간 흐물흐물해지는 변화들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제 눈으로는 잔주름이 많이 도드라지게 되고 조금 탁하고 어두워 보이는 변화들이 탄력의 저하로 인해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리고 탄력이 떨어지게 되면 주름이 지어지는데 그런 주름들이 점점 깊어지게 돼요. 탄력을 개선시킨다고 해서 주름 자체가 다시 펴지지는 않거든요. 깊은 주름이 생기게 되면 더 나이가 들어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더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탄력이 떨어지는 부분들은 홈케어로 좋아질 수 있나요?
안 하시는 것보다는 하는 거는 당연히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요. 이제 근데 홈케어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점은 안정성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효과가 조금은 적더라도 이제 안전하게 집에서 많은 분들이 할 수 있도록 나와 있는 게 홈케어고요. 피부과에서 의료진을 통해서 시술을 하는 거는 의료진이 적절한 장비를 사용해서 우리 피부가 정말로 콜라겐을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재생될 수 있도록 그런 시술을 도와드릴 수 있어서 직접적으로 콜라겐이 좀 증가되고 탄력이 회복되는 거를 경험하실 수 있으신 거예요.
그럼 정리를 하자면 홈케어로는 노화가 진행되는 것을 최대한 예방해주는 정도의 효과를 얻는 걸로 만족을 해야 할 거고, 피부의 탄력이 정말로 좋아지고 콜라겐이나 엘라스틴 같은 물질이 좀 증가하려면 결국은 이제 병원에 오셔서 고주파 치료나 초음파 치료 같은 이런 치료들이 좀 필요하다라는 걸로 정리를 해드리면 될까요?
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노화에 대해서 이렇게 네 가지를 중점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이제 그런 부분을 잘 관리하면 노화를 예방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물론 신 원장님이 이미 너무 잘하고 계시고요. 제가 앞서 모든 부분에서 표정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는데, 일단 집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은 표정이라고 저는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살짝 기분 좋게 미소 지을 수 있는 습관 키우시는 게 얼굴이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가장 중요한 홈케어 방법이라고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그거 외에 이제 눈밑이라든지 볼 처짐이라든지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피부 표면에 이제 잔주름이 생기거나 우리 여러 가지 피부 질환, 색소 질환들이 생기는 것들은 결국은 병원에 좀 내원하셔서 본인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얼굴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큰 네 가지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 표정에 대한 거, 꼭 여러분들도 집에서 살짝 미소 짓는 연습 거울 보면서 해주시면 노화 진행되는 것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고, 또 얼굴 전체적인 느낌도 훨씬 젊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 노화복원 이야기에서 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